챔피언 회의.
선의 유튜브 안 보면 손해.
지금 세진 않으니까 전리품 별로일 것 같고, 3기팀 중에 쇼진으로 주고 쓸 수 있는 거? 전투 붕대도 아니고. 나는 3연패 했으니까 5연패 하고 싶은데 웬만하면 피바라기 각 보고 싶고, 거결이나 피바? 아니면 비상 장갑? 아, 여기 좀 애매한데? 다 질 수 있나? 어? 그럼 나도 이상하게 돼. 팔 순 없으니까. 조금이라도 약하게 내볼게요. 꼴등 오기 전에 다시 정상인인 척. 이게 진짜 중요해요. 꼴등 오기 전에 <laughs> 다시 정상인인 척 해야 돼요. 아, 이러면 진짜 맛있게 맞긴 하는데. 지팡이. 오, 헤카림까지 나왔고. 검쪽이. 자, 일단은 뭐 안 돌리겠습니다. 카사딘 피바라기도 생각해보면 검 돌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곡궁으로 먹어주고. 거결. 카사딘 먼저 이성 붙었으니까 카사딘한테 구인수도 조금 고민은 해봐야겠네요. 일단 뭐 피바라기 먼저 챙겨줘야겠지만.
마법처럼 해친다는 게 뭔지 보여주지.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여기 한번 진 거 아쉽네요. 칼리? 아, 애매하다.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
일단 피바라기 주고 스테락. 이거 라위로 아마 뽑을 것 같아요. 7렙 찍어야 되나? 저는 이걸로 갈게요.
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지 보여주지.
조금 돌려볼까? 한 장 남았는데? 애쉬 잘 테니까 칼리 빼자.
잠깐 쉬어가자. 가로등 좀만 봐야 해서. 내게 직접 무기가 있었다면 어땠겠어?
자, 여기서 이제 고민이 되는데 업 칠 거냐 아니면 잭스 삼성이랑 애쉬 삼성 좀 보고 갈 거냐. 근데 둘 다 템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닐라랑 헤카림 본다면? 아니면 도장을 주고 잭스를 본다면? 저는 이거 잭스한테 한번 걸어볼게요. 이게 방템이 나오면 잭스가 효율이 좋아져요. 이게 고정딜이니까 딱히 방막각각이 크게 중요하진 않아서. 확실하게 집중 공격 먹으면 티어가 많이 올라가네요. 이제 조금 더 채울 부분이 있다면 치감각이랑 방각, 막각, 물론 이제 고정 딜이긴 하지만 있으면 더 좋긴 하죠. 최대 체력이 5%만큼이라서 나머지 딜은 기존 원래 계산법에 따라서 다 그렇게 들어가요.
아, 이긴 거 좋다. 어? 카밀이 바로 떴네요? 아, 잠깐만. 이러면 도장 헤카림에 거결로 빼고 칼리 일단 집어넣고 일단 여기까지. 아, 애쉬는 포기할까 그냥? 애쉬 포기하자. 아, 여기 7세도자였으면 무조건 이겼는데.
잠깐 쉬어가. 가로등 좀 달아야 했다.
빼자. 이거는 더 이상 고집 부리지 말고 얘까지 봤으면 엎치면서 갈게요. 잭스랑 애쉬 잘 나올 줄 알고 돌렸는데 생각보다 잘 나오진 않았네. 한 두 턴에서 한 두 턴 뒤면 7세도자 들어가고 잭스 대신에 이거 넣고. 근데 좀 특이하게 아까도 워모그랑 이걸 주더니 계속 이걸 주네요. 이거는 구인수 들고 올게요. 물론 요 정도 좋긴 한데 엎치고 칼리스타 올리고 쉔 빼고 애쉬 올려주고 구인수 칼리 주고 얘 빼고. 아, 아깝다. 이거 배치 땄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여기? 여기는 라이즈 배치를 바꿨네. 구도 할만한가? 아, 여기 너무 세구나.
어? 아, 아깝다. 아, 배치 살짝 애매한데 이러면 라이즈가 보고 피했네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쇄도자 reroll deck을 한번 해봤는데요. 쇄도자 reroll도 굉장히 좋으니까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쇄도자 reroll deck이었습니다. GG.